이 편, 이 편, 이 편, 이 편입니다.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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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나 진짜. 렉이.
이거 상자. 어.
가자, 가자.
가져가.
화로도 있으니까 거기 집에 가서 하고. 괜히 또 돌 낭비하지 마.
음. 됐다. 이 정도.
조심하기, 조심히, 조심히, 조심히. 됐다. 오, 여기 호박 있다, 호박.
오. 그거 나중에 키워야 되겠네요.
어, 여기 아예 마을인데?
오, 잠깐만. 나도 시프트.
일로 와, 빨리, 빨리, 빨리 여기로 와. 여기, 여기 게이드.
진짜요?
일단 우리 집에 있다는 자, 자원 다 가져오고.
네.
우리, 응, 다 가져와, 다 가져와.
화로, 화로 같은 것도 다 가져.
침대까지 다 가져오고.
스폰 포인트 거기다 해야 될 듯.
나 여기, 아니, 아니, 아니. 그렇지, 여기서 스폰 포인트를 하자. 여기 게이다. 스폰 포인트를 스폰, 됐다. 설정하고. 나중에 죽음, 아, 마을이네.
님, 검 어떡함, 검?
뭘?
검.
그럼 다 가져와야지.
인벤토리 꽉 찰 텐데. 짠.
뭐지? 이거 마을이네, 마을.
어? 두 개로 되네?
도우면 좀 죽이자. 도움이 안 된다. 죽여. 도움이 안 되니까 얘네들은.
우리만 살면 돼.
맞아. 이거 우리 컨텐츠라서 꺼져.
다 가져갑니다.
아, 됐어. 운 좋았다. 다 가져왔어?
아니요. 지금 조합대 캐고 있어.
응. 아, 침대는 꼭 가져올 필요 없겠다. 침대는. 됐다. 어린아이야 미안하다. 근데 죽여줘야겠다. 다 처리 완료. 아니네. 좀 밀어야겠다, 그냥. 저리가, 저리가. 아니, 제발. 아니, 그냥 찍을 칼로 찍고.
오, 좋네.
됐어, 개 좋아, 여기. 각, 나 여기, 아니, 나는, 나는, 나 여기, 나 여기.
님 집 어디?
그나마 넓은 데가 아니네. 어쨌든, 어, 침대.
침대 있어요?
침대.
저는 여기.
아, 침대.
상자.
야, 침대 가져와, 침대.
오! 님 다이아블록 열다섯 개.
어, 잠깐 기다려, 기다려. 침대, 침대.
오케이. 아, 침대 뭐야.
님, 집 여기라고 했죠?
너 침대 가져온 거 맞아?
네.
아, 가져왔어?
네.
아, 진작 말해. 지금 죽어야겠다.
님, 집 어디로,
어, 일단 죽.
여기 맞죠?
기다려봐. 그래서 딱, 딱 여기서 뭐라니까?
여기 맞죠?
어, 거기 맞아.
침대를 어떻게 설치, 세로로?
위에 여기다, 여기다. 어. 됐다. 야, 저거 부셔야겠다, 씨.
뭐야?
저 기다려, 저 기다려, 비켜, 비켜, 비켜. 아까 거기, 그 주민 스폰하는 데 있거든?
네.
그거 보니까 그거 있어. 그거 빨리 깨, 깨자. 도움이 안 되니까.
보셨어요?
아니, 아까 봤어. 어딨지? 봤는데? 어, 내 눈에만 안 보이냐? 빨리 찾아.
찾고 있어요.
어디지? 잠깐 빨리 찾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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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저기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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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빨리 부셔, 부셔.
아, 됐다.
됐다. 가자, 됐어. 이제 애들 다 처단, 처단.
아. 이야기게. 응.
칼로 다 죽여.
내 집에 있나? 없네.
아씨. 비켜. 꺼져, 꺼져.
자. 님 밤 됐네요.
어, 빨리, 빨리 잡아, 빨리. 빨리 자자, 빨리 자자. 죽어, 죽어, 자자. 빨리 네 방에 들어가서 자고.
안녕. 나 쳐다보네.
하,
자식이.
됐다.
아주.
이씨. 에이씨. 오늘 죽어야겠다, 나.
주민들이 자동으로 문 열고 다니는 어, 어.
어, 열고 닫고 하니까 거슬려. 아, 계속 문 닫고. 어딨어?
님 집에 인기 많은가 봐요.
비켜. 다 죽었나?
네.
저기 한 명 있다. 어딘지야? 있다.
응. 아, 됐다.
됐다.
아,
일단 빨리, 일단 화로, 화로, 화로.
아, 바로. 님 집에 하나 설치해드릴까요?
응. 위에다 설치. 그냥 줘봐. 화로 줘, 화로. 화로. 상, 상자 넣어, 상자, 상자. 됐어. 이 화로를 내 머리 위에다가. 일단은 이, 이걸 굽자. 굽고, 그다음 조합대. 조합대가 필요해. 조합대.
님 집에 설치해드림.
아, 내가 나한테 줘, 그냥. 야, 상나 여기서 잘까? 아니, 거기 다 있으니 그냥 저기서 자자.
아, 여기다 부활시켜놔야겠다. 여기다. 부활.
아.
아니, 아니다, 아니다. 됐어. 됐다. 이제 조합대에다가 오, 아니, 화로, 화로, 화로로, 화로. 구운 거, 아, 돌이 부족하나? 일단은 여기다가 일단 내 자원들을 넣자. 이게 나중에 화살을 만들까? 화살을 만들어야겠다 나중에. 하고 화살 만들, 아, 활을 어떻게 만들었지?
어?
활, 막대기. 일단 뭐 막대기를 하나 만들어보자. 하고 어, 막대기.
막대기하고 실이요.
어, 실색 있다.
실 세 개면 될걸요?
어, 됐다. 됐다. 나 활 만들었네.
아, 진짜요?
응.
아, 씨.
곡괭이 만들어야겠다 이제.
님, 재문 없던?
아, 방심 없음.
아. 돌곡괭이 하나. 님, 다이아 좀 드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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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 거기.
잠시만요.
안 좋을 수 있으니까 각이다. 나이스.
님 상자에 다이아 몇 개 드림.
아, 내, 내 고기나 해놔.
고기요? 아, 맞아.
닭고기.
닭고기 두 개요. 님 상자에 넣어.
우리 그냥 갑바 만치자, 갑바. 맞춰줄 것 같은데, 바로.
좋아요. 이 두, 문 하나 서비스.
일단 좀 나중에. 네, 네, 그럼 일단은 저희가 밥 먹어야 되는 관계로, 제가 밥 먹으러 돼야 되는 관계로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다 써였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그럼 뿅!